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본문 중심으로 인간의 창조에 대한 두 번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조, 지난주 말씀 우리 창조 6일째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되 그 어떤 피조물도 비교되지 않는 정말 탁월하고 존귀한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그 어떤 피조물과도 비교되지 않는 탁월하고 존귀한 존재로 창조된 이유는 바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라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형상은 눈에 보이는 육체적인 모습이나 아니면 육체의 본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거룩하고 또 지혜롭고 의롭고 선한 그런 우리들의 성품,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영적 존재로 창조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모습들이다 하는 말씀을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에 이어서 인간을 만드신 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축복 또는 사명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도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경청하시고 또 오늘도 큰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후에 사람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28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읽으셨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바다의 물고기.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인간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이기도 하고 또 인간에게 주시는 사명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제일 먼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신 그 말씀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사실 이 말씀은 인간에게만 주셨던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의 새와 바다 물고기를 만드셨을 때도 생육하여 번성하여 하늘에 충만하고 또 바다에 충만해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동물이고 인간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후에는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사실 이 온 세상은요, 동물이든 사람이든 얼마든지 번성해도, 얼마든지 생육하고 번성해도 충분한 그런 충분한 공간과 땅과 그리고 식량들이 가득 있습니다.
지금은요, 인구가 증가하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하죠. 그래서 어떤 나라에서는 막 너무 인구가 증가한다 그래서 산아 제한을 하고, 또 인구가 증가하면서 식량이 없어서 또 죽어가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인구가 자꾸 불어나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지만 처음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충분한 공간과 충분한 식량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그 숫자가 늘어난다 할지라도 전혀 상관이 없었다는 거죠. 사실 지금 지구상의 70%가 물이고 바다고 약 30%가 육지인데, 얼마 전에 좀 찾아보니까 그 30% 육지 중에서도 약 3분의 1만 사람이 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머지 3분의 2는 뭐 사막이나 북극이나 남극이나 밀림이나 이래서 사람이 살지 못하는 그런 환경들이라고 그럽니다. 사실 원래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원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 온 육지가 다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풍성한 곳이었습니다. 또 채식만 하고 있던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먹을 거는 충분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마음껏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야말로 풍성하고 넘치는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 인간이나 동물을 만들어 놓으셨고, 특별히 인간을 만드셨고, 야, 내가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너희들 만들긴 했지만 땅도 그렇고 식량도 그렇고 이게 적당하지가 않으니까 천천히 해라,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말고 잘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껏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라, 마음껏 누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풍성한 복을 주시는 그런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그곳에 두셨을 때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빼고 마음껏 먹어라, 네 임의대로 먹어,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어라, 이렇게 풍성한 복을 주셨습니다. 신약에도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하나님의 천국에는요, 거할 곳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아 다 천국에 가도 될 만큼 하나님의 천국은 거할 곳이 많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오라는 거예요. 아무도 괜찮다는 겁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다 구원해서 천국 다 갈 수 있으니까, 그만큼 풍성한 곳이니까 누구든지 오라는 거죠. 풍성한 곳이죠. 또 에베소서 3장에 보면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예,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 생각하는 거를 영어 성경에 보니까 imagine 이렇게 쓰더라고요. 상상하는 것보다 더 이상으로 넘치게 하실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은혜와 축복이 풍성하시는, 넘치는 은혜와 축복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혹 여러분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삶은 왜 이렇게 쪼달려요? <laughs> 하나님의 그렇게 넘치는 축복의 풍성한 축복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면서 왜 저에게는 그렇게 풍성한 축복을 안 주시고 그냥 간당간당 이렇게 살게 하십니까? 요즘 같은 특별히 어려운 시기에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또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은 우리가 광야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광야의 시간에는 매일매일 필요한 양식을 주시는 그런 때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그야말로 풍성한 축복의 땅이에요. 넘치는 축복의 땅입니다. 그러나 그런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축복의 땅에 가기 전에 광야의 시간을 지나야만 했다는 거고, 그 광야의 시간 동안에는 하나님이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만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만나를 통해서 그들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좀 불안해서 그런지 내일 먹을 것을 막 이렇게 쌓아놓으려고 하면 다 썩어버리고 소용도 없게 만드시고 그냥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얻어서 먹고 살도록 그렇게 하시는 때가 광야의 시간입니다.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를 그런 풍성한 은혜와 축복의 삶으로 반드시 인도하실 것이지만, 그러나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광야의 때를 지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광야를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지나가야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두 가지의 사실이 있어요. 하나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가 온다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져서 정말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게 분명한 사실입니다. 또 하나 분명한 사실은 굶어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매일 먹이시면서 살았는데 단 한 명도 굶어 죽은 사람은 없어요. 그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반역해서 죽은 사람들은 너무나 많지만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였지만 매일매일 필요한 것들을 그야말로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서 그 은혜로 저들이 매일매일 살아서 광야를 잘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물질적으로 또 어떨 때는 정신적으로 여러 면에서 풍족한 삶을 살지 못하고 어찌 보면 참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간다 할지라도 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그날 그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시고, 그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는 그 힘과 은혜로 매일매일 살아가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풍성한 은혜와 축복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날, 정말 우리가 기도하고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크고 넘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을 반드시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하고 충만한 은혜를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기도 합니다. 많은 자손을 낳아서 이 땅 가운데 그냥 가득하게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의 말씀이죠. 인간은 그 어떤 존재보다도 존귀하고 특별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온 땅에 충만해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세상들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사명이에요, 사명. 이건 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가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하는 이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명령이 아이를 많이 낳으라는 그런 명령이긴 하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 또 그런 어려울 수도 있고, 우리에게는 아마 이 명령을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영적 자녀들을 많이 생산해라.
영적 자녀들을 많이 생산해라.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적 자녀들을 많이 생산해라. 그래서요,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충만케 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영적 자녀들을 낳아서. 여러분, 영적 자녀를 얼마나 낳으셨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얼마나 되십니까? 일평생을 살면서 단 한 명의 자녀도, 영적 자녀도 낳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일 처음 명령과 사명은 자녀들을 많이 낳으라는 것, 영적 자녀들. 또 우리에게 주신 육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로 얼마나 잘 양육하고 계신가요? 우리는요, 그 무엇보다도 영적 자녀들을 많이 낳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일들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을 잘 도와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하도록 섬기는 일을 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이 땅 가운데 더 충만해지도록 하는 그 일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의 약속임과 동시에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축복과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그러셨어요. 그게 두 번째 주시는 말씀입니다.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 정복하고 다스린다 하는 거는요, 왕으로 군림하면서 뭘 다 마음대로 막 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만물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만물을 관리하고 돌보고 다스리는 역할을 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세상 모든 것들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그것을 관리하고 다스리라 하는 거죠. 또 이 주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절대 주권, 즉 모든 것들의 최고의 왕이시고 주인이시라고 하는 절대 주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조건적이고 상대적인 주권, 원래 주인은 하나님이지만 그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신 주권을 가지고 이 세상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그런 역할을 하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두 번째 명령이고 사명입니다. 사실 이거는 어마어마한 특권이고 축복이죠. 사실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그런 주권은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아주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창조하셔서 인간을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우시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해 세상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주신 줄 믿습니다. 참 귀한 거죠. 인간은 정말 특별한 존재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주간 또 이렇게 주변의 분들을 보면서 정말 사람이란 존재는 참 특별하다 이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 새벽에 목사님들 설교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런 게 느껴지고, 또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주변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인간이란 존재는 너무너무 특별하다. 세상 그 어떤 피조물도 따라올 수 없고 흉내도 낼 수 없는 정말 특별한 존재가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들을 새삼스럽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말해요. 무슨 뭐 원숭이가 진화해서 생긴 존재라고 하고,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사람을 그런 존재들하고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쨌든 사람은 정말 탁월하고 특별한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이 모든 세상의 주인이시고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그 주권을 사람에게 위임해 주셔서 사람을 대리자로 세우셔서 세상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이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리라 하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것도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한번 따라해 보면 좋겠어요. 첫 번째, 세상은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없다.
세상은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없다.
예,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진짜 바라보고 사랑하고 살아야 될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가 다스리는 존재지 우리가 사랑하고 바라보고 쫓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라 그랬지 세상 좋아갖고 바라보고 쫓아다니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쫓아가야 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의 물질을 더 사랑한다든지 하나님보다 있다가 없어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더 사랑하고 심지어는 세상과 물질과 정욕을 위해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거는요, 진짜 어리석은 일이고 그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잘 관리하고 다스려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건데, 아니 주인이신 하나님은 저버리고 그 관리하라고 주신 대상이 마치 주인인 것처럼 거기에 마음이 폭 빠져갖고 그 쫓아다니면 되겠나 이거죠. 그러나 너무 잘못된 거죠. 예수님도 한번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예수님이 얘기하시다가 어떤 한 이야기를 하신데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떤 한 주인이 있었어요. 어떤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잘 만들어 놓고 울타리도 두르고 그냥 거름도 주고 포도원을 잘 만들어 놓고 어떤 농부들을 하이어해서 그 포도원을 맡겨놓고 잠시 떠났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지나서 열매를 거둘 때가 돼서 이 주인이 자기의 종들을 그 포도원에 보내면서 농부들에게 소출들을 보내라고 종을 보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농부들이 이 주인이 보낸 종을 말이죠, 뭐 때리고 죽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는데 보낼 때마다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 나중에는 안 되겠다 싶어서 주인이 아들을 보내면 아들은 존경하겠지라고 그래서 아들을 보냈더니 이 농부들이 그 아들이 오는 걸 보면서 하는 얘기가, 저 아들은 상속자니까 저 아들을 죽이면 이 땅이 이 포도원이 우리 거가 되겠다 이러면서 그 아들을 죽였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그 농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은 정말 악한 자라고 부르시고 그들을 진멸시킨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도 당연한 거죠. 정말 그렇게 어리석고 악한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주인이 맡아서 관리하라고 준 건데 그 주인보다도 자기에게 맡겨준 그 포도원을 더 사랑하고 더 좋게 여기고 거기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주인을 멸시하고 말이죠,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그 진짜 악한 거죠. 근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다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잖아요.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맡아 관리하라고 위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라고 위임해 주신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무시하고 하나님보다 내게 주신 것들을 더 사랑하고 이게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마음대로 한다면 이 악한 농부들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냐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잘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다 놓고 갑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아요. 단지 한 가지 가지고 가는데 뭘 가지고 가냐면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관리하고 다스리며 살았느냐 하는 그 팩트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놓고 갑니다. 다스림의 대상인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우리 자신과 세상 모든 것들의 창조주이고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모든 것들을 관리하며 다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말씀의 의미죠. 또 하나 정복하고 다스린다는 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모든 것들을 질서 있게 잘 유지해야 된다.
모든 것들을 질서 있게 잘 유지해야 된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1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돈하고 공허에 빠져있던 이 세상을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셔서 질서 있고 생명체가 가득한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드셨습니다. 퍼펙트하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완전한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세상을 인간에게 위임해 주면서 이거를 관리하고 다스리라 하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만든 이 세계, 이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이 세계를 정말 이 질서대로 생명 넘치는 그 모습 그대로 잘 유지하라 하는 그 말씀이죠.
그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어떤 부분이 이 부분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로 설명하셨던데, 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짐승들끼리도 서로 잡아먹지 말고 초식하면서 풀 뜯어먹으면서 잘 지내라고 하셨는데, 어느 날 사자라는 놈이, 이 사자가 맨날 풀만 뜯어먹다 보니까는 질렸는지, 아, 저 토끼를 한번 물어보면 어떨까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이 사자가 그냥 토끼를 확 물었네요. 그래갖고 토끼가 너무 다쳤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그 사자를 불러와야 돼. 너 사자 이리 와. 너 하나님이 너한테 말이야 이 강한 팔을 주신 거는 약한 동물들을 보호하고 말이야 너한테 그 강한 이빨 주신 거는 약한 동물이 못 먹는 저 거친 열매를 먹고 살라고 준 거지, 누가 그 네 팔로 말이야 그 약한 토끼를 괴롭히라고 그랬어? 너 그러면 되냐 말이야. 너는 네 경계를 넘은 거야. 너 일주일 동안 금식. 이러면서 말이죠. 사자를 확 다스려야죠. 자기 경계를 넘어가지 못하도록, 질서 지키고 살도록. 그게 다스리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세상의 모든 것들이 자기 자리를 지키고 그 경계를 넘지 않도록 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이 혼잡해지지 않도록 그 질서를 잘 지키고 그 안에 있는 생명들이 잘 보존되도록 하는 일을 하는 것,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다스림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게 다스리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그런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다스림의 권위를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태초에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삶, 우리의 삶의 영역, 내게 주어진 이 삶의 영역이 있잖아요. 이 삶이 잘 질서를 지키고 경계를 넘지 않도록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예를 들면 개인적으로 우리 몸을 볼 때 우리 영혼 육이 있어요. 영은 영의 영역이 있고 혼은 혼의 영역이 있고 육은 육의 영역이 있습니다. 각자의 기능들이 하는 역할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 영역을 넘어서 버리면 혼잡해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요, 혼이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아니하고 이성이 하나님을 거부해버린다든지, 내 이성이 교만하게 만든다든지, 내 이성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만든다든지, 이러면 혼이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넘어버리는 겁니다. 어쩔 때는 육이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막 넘어가려고 그래요. 필요 이상의 탐욕을 부리고 남의 것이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욕망을 품고 죄악된 일을 하고 싶은 막 이런 욕망들을 일으킨다는 말이죠. 그 영역을 넘어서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그걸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경계를 넘지 않도록. 그런데 그 이성, 그것을 다스리지 못해서 이성의 교만이, 그 이성의 교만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판단한다든지, 육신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남의 것에 욕망을 품거나 죄악된 것을 저지른다면 그거는 내 삶이 out of control 되는 거예요. 혼돈이 되는 겁니다. 다스리질 못하는 거죠.
먹는 거, 마시는 거, 성적인 본능 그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다 필요한 기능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경계를 넘어버리면 그게 죄가 되는 것이고 우리 삶을 파괴하는 겁니다. 우리 육신의 즐거움, 취미생활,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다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경계를 넘어서 우리의 영적 삶을 침해하거나 우리 가정을 파괴한다면 그거는 해악이 되는 거예요. 그걸 다스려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욕망에 끌려다녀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자기를 다스리는 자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 그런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어린 자녀들을 다스려야 돼요. 자녀들이 언더 컨트롤이 되도록 해야지 자녀들이 out of control이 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의 컨트롤 하에서 허락된 영역 안에서 질서와 조화를 지키며 지내도록 만들어줘야지, 자녀들이 막 하고 싶은 대로 out of control이 되도록 만들어 놓으면 그걸 내버려 두는 거는 다스리는 부모로서 역할을 하지 않는 거예요. 다스려야 돼요. 우리의 주신 모든 삶역의 영역에서 모든 것들이 질서 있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경계 안에 머물도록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다스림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요즘 세상은 안 그렇게 말하잖아요. 원하는 대로 해라는 말이에요. 네가 원하는 대로 해라. 본능이 원하는 대로 해라. 참지 마라. 멈추지 마라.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말이에요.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건 우리의 육체 욕망을 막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육체 욕망이 막 경계를 넘고 결국 우리 자신과 우리 공동체를 파괴하는 겁니다. 이게 사탄의 무서운 전략이에요. 사탄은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속이고 또는 때로는 위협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질서와 조화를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우리의 삶의 조화를 무너뜨리고 파괴해서 결국은 불행하게 만들고 영원한 멸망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사탄의 공격과 유혹과 위협으로부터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내가 속한 공동체와 내가 속한 삶의 영역들을 잘 지켜 다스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인 줄 믿습니다. 돈에 끌리고 육체의 욕망에 끌리고 상황에 끌리고 환경에 끌리고 그렇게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질서 있게 자기 영역을 지키도록 잘 지켜가는 것, 다스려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이걸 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아야 될 것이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죠. 하나님과 교제해야죠. 예배 드려야죠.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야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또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받아서 우리의 모든 영역들을 질서 있게 하나님 뜻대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다스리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에요. 반드시 그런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비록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나면서 물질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겠지만 그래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매일매일 허락해 주셔서 그 은혜로 우리가 하루하루 잘 견디어갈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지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 영적 생명들을 많이 낳아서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충만해지도록 하는 일에 한 모퉁이를 담당하고 내게 주신 삶의 영역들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잘 다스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만들어가는 것, 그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고 특권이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일을 어떻게 했느냐 반드시 하나님이 물으실 것이고 대답해야 됩니다. 그럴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